안녕하십니까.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초역세권에 위치한 사 층 상가주택으로 제시외 건물 포함하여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나온 강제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칠십 평, 건물 연면적은 백사십일 평 정도로 감정가는 십일억에서 현재 최저가 팔억 이천만 원이지만 한 번 더 유찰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번에도 유찰된다면 최저가 오억 칠천만 원까지 떨어지는데요. 과연 이번에 낙찰이 될지 아니면 유찰이 될지 오늘 그 자세한 내용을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일억 정도의 현금만 있으면 월 사백이십오만 원 이상 일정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 목적물 인근으로 다양한 상업시설, 병원, 은행, 마트 등이 밀집해 있어서 생활 편리성이 매우 높으며 주거와 상업이 조화롭게 발전한 꾸준한 유동인구를 기대할 수 있는 지역으로 어렵지 않게 임차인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액 투자로 다가구 주택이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계시면 오늘 물건 관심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경매가 처음이라서 입찰, 명도, 대출 등 경매 매수 신청 대리를 원하시는 분 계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사고팔고 카페를 검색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유튜브 영상에 다 설명하지 못한 부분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안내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목적물이 있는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으로 목적물 주변으로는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근린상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적물에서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역인 현충로까지는 이백오십 미터, 도보 사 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시내버스 정류장까지는 백사십 미터, 도보 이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으며 차량 오 분 정도면 고등학교, 대학교, 시장, 홈플러스, 병원, 공원 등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목적물이 있는 대명구동 유동인구는 칠만 구천 명 정도, 직장 인구는 칠천삼백 명 정도가 되겠으며 주거 인구는 대략적으로 만 사천 명 정도가 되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빨간색 부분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가장형에 유사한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삼십이 점 이 제곱미터, 평수로는 칠십 평 정도이며 지목은 대지, 개별 공시가는 제곱미터당 백오십팔만 구천 원, 평당 오백이십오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도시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건물 방향은 주 출입구 기준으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오늘 목적물은 사 층 상가주택으로 일 층은 소매점, 계단실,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이 층은 다섯 가구, 삼 층 네 가구, 사 층 한 가구로 총 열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콘크리트 지붕으로 사용승인 일자는 이천십육 년 유월 십육일 대략 구 년 정도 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물 외벽은 외장 석재, 스톤코트 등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호는 사시의 이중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도로가 있는 남쪽에서 목조물이 있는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남쪽 끝지점 코너에는 조경시설로 다양한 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필리티 구조의 일 층 주차장에는 자동차 여섯 대 정도, 주차선이 그려져 있지만 빈 공간을 활용한다면 일 가구 일 주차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쪽 건물 벽면에는 도시가스 계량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잠겨 있는 곳도 있는 것으로 보아 빈 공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목적물은 도로폭 팔 미터, 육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습니다. 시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도로 사용에 대한 분쟁은 없습니다. 지금은 서쪽 도로에서 바라본 목적물 모습으로 건물 외벽은 베이지 톤의 외장 석재와 스톤코트 마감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을 연출하고 있으며 창호와 부속 설비도 균형있게 배치되어 안정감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구 년 정도 된 건물이지만 건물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보입니다. 창호 방향은 서향이 되겠습니다. 오늘 건물의 건축 면적은 백삼십팔 점 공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십이 평 정도이며 건물 연면적은 사백이십육 점 삼사 제곱미터, 평수로는 백이십구 평 정도의 주용도는 다가구 주택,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평면도를 보면서 주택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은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주차장 그리고 계단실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승용차 여섯 대 정도 가능하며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 건축 면적은 오십사 점 팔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십칠 평 정도가 되겠으며 계단실 면적은 십이 점 팔팔 제곱미터, 평수로는 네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계단식으로 출입문을 열고 계단을 이용하여 이 층으로 올라오면 원룸 다섯 가구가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로 이 층은 다가구 주택 다섯 가구로 되어 있으며 건축 면적은 백삼십팔 점 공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십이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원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주방, 원룸, 욕실, 다용도실 구조가 되겠습니다. 원룸 면적은 육 점 오 평에서 칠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 층으로 삼 층은 원룸 두 가구와 일 점 오 룸 두 가구, 총 네 가구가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로 다가구 주택 네 가구로 되어 있으며 건축 면적은 백이십사 점 오오 제곱미터, 평수로는 서른여덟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원룸은 이 층과 같은 면적과 구조이며 일 점 오 룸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주방, 거실, 방, 발코니, 욕실로 면적은 대략적으로 열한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일반 일 점 오 룸보다는 조금 더 넓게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사 층은 쓰리룸으로 건축물 대장상으로 다가구 주택 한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구십육 점 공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스물아홉 평 정도로 아파트 평수로 환산한다면 대략적으로 서른다섯 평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구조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 주방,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구조가 되겠습니다.
목조물 바로 앞으로 마트가 있습니다. 현재 일 층은 상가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도로가 남쪽 도로로 도로폭은 육 미터 정도, 한쪽으로 주차를 하여도 차량 통행이 가능합니다. 출입문 방향은 서쪽이 되겠습니다. 출입문 앞으로 재활용 분리수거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니 바로 앞으로 흰색 바탕에 검은색 디지털 잠금 장치가 부착된 무인 택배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물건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은 짙은 회색 계열의 바닥재 타일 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쓰레기나 오염 흔적은 보이지 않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지 톤의 현관문은 주변 벽면 타일과 조화롭게 이루면서도 깔끔하게 심플하게 보입니다. 이곳이 이 층으로 이 층은 모두 원룸 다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구 모두 현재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계단에 큰 창틀이 설치되어 있어 계단실 내부가 어둡지 않고 환한 편이며 환기와 채광이 잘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이곳이 삼 층으로 삼 층에는 원룸, 일 점 오 룸, 일 점 오 룸, 원룸 구조로 총 네 가구로 모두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 층으로 사 층에는 쓰리룸 한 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앞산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옥상 모습으로 회색의 콘크리트 바닥과 흰색의 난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구 년 정도 된 건물치고는 비교적 깔끔하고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된 것으로 아직까지는 방수 상태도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옥상에는 에어컨 실내기와 빨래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공삼이육칠 번이며 감정가는 십일억 팔천팔십이만 칠천칠백 원으로 토지는 평당 구백오십팔만 원, 건물은 평당 삼백오십구만 원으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천육백팔십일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일 차 유찰되어 이 차 진행 중으로 최저가는 팔억 이천육백오십칠만 구천 원, 토지는 평당 육백칠십일만 원, 건물은 평당 이백오십일만 원으로 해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천백칠십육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차에 유찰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차에 유찰된다면 삼 차 최저가는 오억 칠천팔백육십만 오천 원, 토지는 평당 사백육십구만 원, 건물은 평당 백칠십오만 원으로 토지 건물 합계 평당 가격은 팔백이십삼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 차 최저가는 사억 오백이만 삼천 원, 평당 오백칠십육만 원으로 아마 삼 차쯤에 낙찰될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 가격, 건물 가격 그리고 에이아이 추정 가격과 예상 입찰가를 참고하셔서 적당한 금액으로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경매 물건 많이 쏟아지고 있으니 너무 무리한 금액으로 입찰하지 마시고 최소한 일반 매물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삼 차쯤에 입찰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일 층 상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으로 임대를 놓는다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룸은 보증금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으로 모두 전세로 형성되어 있지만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목조물과 비슷한 원룸 월세는 보증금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월세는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물건 원룸 월세로 전환한다면 보증금 삼백만 원에서 월 삼십오만 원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 점 오 룸은 현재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에서 구천만 원으로 모두 전세로 형성되어 있지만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목조물과 비슷한 일 점 오 룸 월세 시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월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물건 일 점 오 룸을 월세로 전환한다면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사십오만 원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쓰리룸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세로 있습니다. 만약 월세로 전환한다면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팔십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오늘은 보증금 일억 구천오백만 원 그대로 전세를 놓는다고 생각하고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가 하나, 원룸 일곱 가구, 일 점 오 룸 두 가구, 쓰리룸 한 가구로 해서 총 합계 보증금은 이억 사천육백만 원, 총 월세는 사백이십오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감정가는 십일억 팔천팔십이만 칠천칠백 원, 이 차에 유찰될 것으로 보이지만 오늘은 이 차 최저가 팔억 이천육백오십칠만 구천 원으로 수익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대출금은 최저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지만 오늘은 최저가의 육십 퍼센트로 계산해서 사억 구천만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은 천육백만 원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총 보증금은 이억 사천육백만 원, 총 월세는 사백이십오만 원, 대출 연이자는 사 점 오 퍼센트로 해서 월 이자는 백팔십삼만 칠천오백 원, 실투자 금액은 구천오십만 칠천 원, 연수익률은 삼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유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연수익률은 삼십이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입찰가와 대출금액 그리고 임차인 보증금과 월세에 따라서 연수익률이 다르니 입찰 전 입찰 가격과 대출금액 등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오늘 영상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 스스로 직접 임대 수익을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차인 현황에서 상가 임차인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 원룸은 보증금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으로 모두 전세로 형성되어 있으며 일 점 오 룸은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에서 구천만 원, 쓰리룸은 보증금 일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으로 상가 임차인 빼고 다가구 주택 임차인은 모두 전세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차인 모두 대항력은 없습니다. 다가구 주택 임차인이 모두 전세로 임차인 명도 부분은 쉽지 않을 것 같으니 임차인 명도 부분을 감안하시고 입찰 금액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보니 일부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를 해둔 상태이지만 낙찰되면 모두 소멸하기 때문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오늘 물건은 소액 투자로 원하시는 수익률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세금으로 쓰리룸에 직접 거주하면서 월 사백이십오만 원의 일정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으로 임차인 명도 부분만 잘 생각하셔서 적당한 금액으로 입찰 금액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 물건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오늘 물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상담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가능하며 또한 카카오톡 부동산사고팔고 검색 후 사건 번호와 성명, 전화번호 등을 남겨주시면 상담에 대해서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